노라 가수인데 오늘 직접 작사하신 분도 오셨죠.
네네. 야, 쉬운 일이 아닌데 작곡가님이 너무 대단하십니다.
그러니까 말이에요. 오늘 님아뮤직을 축하해주기 위해서 또한 노라 씨 가수를 또 축하하기 위해서 직접 작사하시는 분이 같이 오셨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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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우리 작사하시는 분이
네, 한번 모셔볼까요? 네, 아, 어서 나오세요. 네.
박태국 우리 선생님 나오십시오. 예.
네, 어서 나오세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마이크 드릴게요. 여기까지 저 먼 걸음 오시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뭐 간단하게 말씀 한번 해주세요. 예.
아, 예. 초청해 주셔갖고 고맙고 님아뮤직 EMBC.TV 개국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유, 자, 고맙습니다. 예. 자, 예.
이게 끝나셨나요? 네. 아, 열심히 해서, 예, 꼭 다 대박나길 기원합니다.
자, 다시 한번, 예.
자, 다음 가수 이분이죠?
맞습니다. 그러면은, 예, 아유, 노라 씨, 우리 또 이렇게 직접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노라 씨. 아유, 무대 의상이 정말, 예.
네, 반갑습니다.
맨날 세이캐스트에서 맨날 듣던 노래인데, 직접 이렇게 가수를 직접 뵈니까 또 이렇게 감회가 새롭고, 너무 또 미인이시네요, 얼굴이.
네. 네.
아이고.
아, 진짜 의상도 너무 화려하고 너무 멋지십니다.
<laughs> 그러니까, 예.
네, 네.
근데 노래가 타이틀곡이 뭐죠?
감사합니다. 예, 1집은 또또 보고, 2집은 병 주고 약 주고, 3집은 요번에 이제 막 발표했는데 대통령 대통령님.
네. 아, 정말 제목 특이합니다.
이야, 제목이 아주 특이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예. 자, 좋습니다.
네, 네.
그러면 그래, 자, 들어봅시다.
노래 한번 들어볼까요? 아, 네, 네.
음악 주세요.
3집 대통령 대통령.
네.
네.
부탁합니다. 헤이!
라라라라라라라라 나 잘할 수 있다. 대통령 대통령님 나 한번 출근하고 싶어요. 라라라라라라라라 나 못할 게 없다. 구지원서 수십 장에 자존심은 쓰레기통에 어머님 얼굴 참아바로 배울 수가 없습니다. 알바시급 6,030원 박임치로 퇴근하고 소주 한 잔 세 잔 떼니 눈물이 나네요. 나 잘 할 수 있는데 불러줘 보여줄게 한번 멋진 모습. 주저앉을 수는 없지.
다시 한번 뛰는 거야. 대통령, 대통령님, 나 한번 출근하고 싶어요. 라라라라라라라라 나 잘할 수 있다. 대통령, 대통령님, 나 한번 출근하고 싶어요. 예? 라라라라라라라라 나 잘할 수 있다. 대통령, 대통령님, 나 한번 출근하고 싶어요. 라라라라라라라라 나 못할 게 없다. 부지원서 수십 장에 자존심은 쓰레기통에 어머님 얼굴 차마 바로 배울 수가 없습니다. 알바시급 6,030원 박임치로 퇴근하고 소주 한 잔 세 잔 떼니 눈물이 나네요. 나 잘 할 수 있는데 왜 몰라, 왜 날 몰라. 미친 세상이야. 주저앉을 수는 없지. 다시 한번 뛰는 거야. 대통령, 대통령님, 나 한번 출근하고 싶어요. 라라라라라라라라 나 잘할 수 있다. 대통령, 대통령님, 나 한번 출근하고 싶어요. 라라라라라라라라 나 못할 게 없다. 라라라라 라라라라 라라라라라.
감사합니다. 자, 박수 한번 주세요.
와우, 이야, 정말, 정말, 아유, 무대에서 그냥 짱입니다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laughs> 네.